어서 내게로 달려와줘. 늦어도 좋아 내 마음 다시 두드려줘요.
저는 그 드디어 케미가 터진 프로듀사 3회 소식이 제일, 예.
아하, 프로듀사.
사실 좀 PD들의 일상을 다루다 보니까 다큐 형식이어서 좀 지루한 면이 없지 않았거든요.
페이크 다큐. 네.
근데 3회에 아이유 씨와 이렇게 뭐 본격적인 썸이 시작되니까 드디어 그 김수현 씨의 매력이 막 포텐이 터지면서 반응이 뜨겁더라고요.
그 프로듀사 이제 제가 이제 1회를 보면서 느낀 건데, 뭐 이제 차태현 씨가 뭐 나영석이 어쩌고저쩌고 그러고 뭐 이제 뭐 1박 2일 얘기하고 막 이러잖아요. 김태호 얘기하고 그런 것들이 이제는 몇 년 전에 있었으면 굉장히 획기적인 발상이었을 텐데 이제 그거 자체도 예.
네, 도 많이 나오고. 아, 네.
너무 리얼로 실제 있는 프로그램을 다 갖다 대고
음,
네.
이렇게 하니까 약간 거기서 몰입이 오히려 더 좀 떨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.
음.
아.
왜냐하면 뭐 옛날 같은 뭐 프로그램 제목도 약간 좀 바꿔서 뭐 이렇게 했는데, 예.
1박 3일 뭐 이렇게. <laughs> 네.
아니 근데 진짜 있는 거를 다 하는데 1박 2일 PD가 차태현 씨고 뮤직뱅크 PD가 공효진 씨고 이게 거기서 조금 몰입이 떨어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아, 거기에서부터 오히려 네. 네. 근데 저는 오히려 이제 옛 직장이었잖아요. 그런데 뭐 데스크에서 우산을 빌려서 뭐 꼭 반납해야 하고 주차 공간이 워낙 좁아서 문으로 찍는 사고가 빈번히 발생하고 막 이런 것들이 굉장히 현실적으로 다가와서 재밌으면서도 나만 재밌는 건 아닐까 혹시.
그렇죠. 맞아. 다른 사람들은 모르죠.
네, 아는 우리끼리만 재밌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.
우리만 재밌을 수 있어요.
아마 뭐 전현무 이런 친구들은 많이 웃었겠죠.
재밌었겠죠.
예, 하지만 뭐 M이나 S, 뭐 서장훈 씨 같이 전혀 공감할
예.
그렇죠.
수가 없었던.
K본부 출신 예능인들은 뭐 웃었겠죠.
이게 이제 그 방송 안에 보여준다 그러잖아요. 근데 사실 그게 다 보여주는 게 아니거든요. 차포 떼는 거 그것도 좀 판타지예요. 사실 실제 방송국이 그러냐? 안 그러거든요. 그잖아요. 더 어떻게 보면 드라이하죠.
그 매니저들이 거기 그 앞에 유명한 카페에 있는 거 그 모습은 거기 모여 있을 수는 있겠는데
카페에서 그게 제일 자기적이었어요. 근데 대화가
그 앞에
진돗개 뭐 무슨 4, 5
그거는 좀
그게 조금
그거는 시청자들이 진돗개 뭐 메토 이런 얘기를 믿을 시청자는 없거든요, 사실.
그런 건 좋아요. KBS 앞에 보면 야외 카페에 매니저들이 항상 앉아서
항상 앉아있긴 하죠.
예.
커피 빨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.
네.
제가 봤을 때 아예 생 리얼로. 그래서 하우스 오브 카드 이런 것들이 더 어떻게 보면은 어떤 인간의 어떤 그죠?
어떻게 보면 더 리얼리티처럼 느껴지죠.
더 적나라하게 다루는 거 아니에요. 그런 건데 그러니까 결국은 이 드라마는 그 공효진, 그 김수현, 아이유 그 셋의 어떤 그 삼각관계 그거죠.
거기서 터져야 된다.
거기서.
JTBC.